나 혼자 산다 박지현.
예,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자, 대세 트로트 가수 박지현 씨는 나 혼자 산다를 통합니다. 오늘 박지현 씨 팬들이 많이 오셨는데 너무나 큰 선물. 예.
네, 소감 부탁드립니다.
아, <laughs> 진짜 감사합니다. 네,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인기상 인기를 이렇게 좀 얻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그리고 제가 어디 가면은 그 나혼산 개라고 통한대요. 그래서 진짜 우리 나 혼자 산다 제작진 여러분들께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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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드리고, 그리고 오늘 오신 모든 연예인분들, 제작진분들, 그리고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 연말 따뜻하게 잘 보내시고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십시오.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축하합니다, 박지현 씨. 진심으로 축하합니다, 우리 지현이.